이게 야.
가제. 긍정이 숟가락 먹으려고 아주 그냥?
<laughs> 숟가락 올려왔습니다.
아프다. 치즈 걸리겠다 이러다가.
와, 진짜 저렇게 몸싸움 당함.
아, 적당히야, 적당히, 적당히.
여러분들 잘 보세요. 여기서 아웃코스 타야 돼. 아니 그대로 가신다고요?
나이스. 아싸. 인코스타 삼 등 먹었다. <laughs>
야, 상현이 키보드 못 써?
뭐 나꼴자 아니네?
저 엔키보드 노멀로 바꿨어요.
왜?
아, 커세어랑 저랑 너무 안 맞아가지고 바꿨어요.
어, 저기,
나도 바꿀까? 커세어에서? 아, 진짜 이거 키십도 겁나 씹히고.
야, 저기, 중대는 못 써?
저 N키보드 노멀.
어, 어, 진짜 N키보드만 있으네. 야, 그 아레나에는 피에스투 꼽는 게 있어?
네, 있어요. 형, 형, 형 그때 같이 리그 했잖아요, 형. 듀얼 했을 때.
아, 맞네, 맞네, 맞네.
야, 그 시절이 언제인데, 상현아.
예, 예. 한, 한 이 년 전?
<laughs> 그래. 이제 먹을 때 됐잖아.
아, 맞네. 아.
야, 노트가 벌써 식스에서 에잇 됐겠다.
아, 세월 너무 빠르다. 음. 죄송합니다.
아, 키보드 바꿀까, 나도?
아, 근데 엔, 엔노 그거 단종이에요.
아니, 우리 집에 열 개 있어.
맞아, 단종.
아.
사놨어.
이건 더 자랑질?
옛날에. 옛날에 단종되기 전에 열 개 사놨어.
와.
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? N키?
아, 왜 이렇게 쓰냐? 쓸쓸쓸.
택견 듣고 계세요?
생각해보고. 생각해보고.
괜찮습니다. 살 필요 없었는데 형을 시험해봤지만 다 거기까지네요.
형을 감히 시험해?
아 씨발! 아 이거 사고 났다.
형을 감히 시험해?
뭐야 이 육동인데.
됐어. 뭔가 반응이 존나 늦은 것 같아 이거. 엔케이 노말이 반응 빠르긴 한데 맞지?
예.
지키 키면 빠르죠.
근데 나 지키 안 키고 하고 있는데?
아, 진짜요? 나 지키 무조건 켜.
한 명쯤 안 박나? 씨, <laughs> 한 명쯤이 나였어?
응, 알았어.
아, 쟤 빨렸다. 아, 또 삼 등이네. 아,
잘하세요. 아, 좀 바꿀까?
형 아직도 뭐, 뭐 제닉스 이런 거 쓰세요?
형! <clears throat> 형!
아니,
바꾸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아. 그냥 손이 문제인 것 같은데?
니도 니도 좀 몸빵 좀 길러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아니, 바, 반응이 너무 웃겨.
팀 분열남.
<laughs> 반응이 너무 웃겨.
야, 니도 니도 못할 때 존나 못해. 아니 일 등 두 번 꼽고 나서 뭐 팔 등만 계속하면 어떡해요?
아 진우 형 너무 불도저야 불도저.
아니 어제 어제 일 등 두 번만.
맞아, 일 등 두 번 팔 등만 겁나 했어.
라인, 라인이 라인이 너무 어, 어, 너무 어택 라인이야 진우 형이. 그래서 사고 되게 많이 나시.
아, 타워에 안 가냐? 아, 타워. 아, 망했다, 이거.
아, 망했다.
어?
아, 아 또! 와 진짜!
<laughs> 야, 나 먼저 가게.
어, 뭐야, 왜 다 내 앞에 있지?
아,
<laughs> 다 터졌다. 야, 근데 긍정이만 살아남았어, 그 와중에.
와 강진우 봐.
저 뒤에 떠길래.
얘는 얘 변수 제일 심해 강진우.
맞아. 잘 피가야 돼. 브루스 하나 모자랐거든. 긍정이 완전 확 줄었네?
<laughs>
뒤에서 막 무릎 다 쳐주네. <laughs>
그니깐요.
아, 시부레. 시부레 그냥 필살기 꺼낼까, 진짜. 형 필살기 뭔 줄 아냐?
강종.
아니, 진짜 필살기.
그건 제 필살기.
아, 진짜 필살기 있어, 진짜. 야.
아, 저 장수 빼겠다.
아, 뭐야! 아니, 뭐야,
아싸!
그치?
빨간색. 아, 빨간색 뭐야?
야, 넌 이 등이지. 삼 등이었잖아.
아니지, 나, 나 일 등까지 바꿨거든.
<laughs> 야, 왜 아무도 없어?
일 등 나 고정해놓고 아까.
아, 뭐야 이거.
진짜 필살기 뭔 줄 알아?
아, 좀 기다릴까? 아, 기다릴게 좀. 빨리 와.
T, 티케이비 삼천 꺼낼까?
나 삼 등에서 또 삼 등이야.
아, 근데 이 맵 진짜 헬이다.
오! 와, 택환이 형 그냥 날아간대, 핑해?
나 존나 날라간다니까, 지금 진짜.
아, 라인 열어놔야겠다, 이거.
와, 라인 개빡세네 여기.
여보세요? <laughs> 여보세요? <laughs>
나 아래. 아, 진짜 이 맵 어렵다. 어, 길 어디에요?
형 해봐. 일단 밀어줄게 이거. 형 해봐. 형 사기권 좀 가봐.
어, 죽여요. 어디가?
와, 살았다. 씨, 그것도 안 떨어졌다. 진짜 어디 가냐, 에스에스에스?
새끼들 팀전이 아니니까 좀 정신을 못 차리네. 야, 택, 택토리! 나오네, 니는.
아, 잠깐, 라인 이상하다. 잠깐만. 나 여기까지다.
아, 그만해라, 적당히.
어, 야, 이 차 왜 이러노?
오케이. 원투 가자.
어, 중대 깼다.
드래프트!
<laughs> 택토리.
어, 끝나지 않았나, 이거? 진우 형 오십 아니에요?
맞아.
음, 나 이십, 이십칠, 팔.
나이스.
이십팔.
나, 이, 나 이십오.
합쳐봐. 이십구 합쳤지. 나랑 택환이 형 합치면 비슷하지 않을까?
우리 합치면 삼십, 사십, 오십, 오십칠.
그만 죽어!
<laughs>
<laughs> 어, 어?
아, 저 새끼들 진짜 눈.
<laughs>